네?
잘라줘.
술은
치즈가 아니야?
어, 아니야.
계란이었네? 우와.
이게 치즈인 것 같아. 아닌가?
맞는, 아, 둘 다 계란이다.
아니네.
계란이 너무 탱탱한 거 아니야?
그니까 어떻게 계란이 이래?
와. 이 색감이랑 이 소재감이 언니 스타일이야? 예쁘다.
찜해놔.
치매?
근데 나 아까 그 니트 본 것보다 이게 훨씬 예쁜 것 같아.
어. 니트.
괜찮은데? 단독으로 입을 건 아니면 괜찮아. 약간 셔츠 안에 입으면
예쁘다.
단독으로 입기엔
블루 그레이가
이 각져 있는 게 어조비들한테 필수지.
그니까.
예쁘네. 엔오르가 다 어깨뽕이 있네. 자, 수세미 다발. <laughs> 난 여기다가.
중간에 담아볼까? 선인장 같다.
일어났고요. 샐러드를 시켰거든요. 밥을 먹고 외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한 5통 정도 넘게 쓴 뿌리는 헤어 트리트먼트 미스트거든요. 이거 진짜 다 써가지고 진짜 방금 한 통 버리고 또 시켜가지고 또 왔어요. 양말을 이사하면서 다 버려가지고 1507이 가성비가 좀 괜찮더라고요. 헉? 이 생각보다 되게 이렇게까지 길 줄은 몰랐는데 하나 신어볼까? 어머? 이거 뭐 스타킹 아니냐며? 너무 이렇게까지 길 줄은 몰랐는데 요런 느낌? 오, 짠! 파스타볼 접시가 왔습니다. 이거를 제가 고른지도 몰랐네요. 근데 여기 Made in China가 너무 노랗게, 다른 건 Made in Japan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거, 그리고 여기도 약간 이염? 볼이 깊어가지고 파스타, 크림 파스타 같은 거 소스 있는 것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카라트 후드 집업인데 이거는 생일 선물로 주려고 해서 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듀 플레어에서 산 옷이 왔어요. 부담스럽지 않게 이게 좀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자켓이고, 여기에 이런 디테일, 그리고 이 내부 이렇게 살짝 보이는 내부 안감도 딱 보였을 때 고급진 느낌. 저녁밥.
와 형태.
먼지가 너무 많아. 네, 컬러랑 어떤 모자 핏이 잘 어울리는지 한번.
컬러와 형태. 이거 멋있다. 판을 팔기도 하시나요?
네.
진짜?
네.
<laughs>
<laughs> 싸게 넘길게요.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당신 선생님입니까? 팔러 온 겁니까?
<laughs> 근데 잘 어울리는데요? 이거 어울리기 힘든 모자인데?
아, 그래? 아, 진짜?
너무 짧지도 않은 거. 약간 라운드형.
근데 예쁘다. 이거 어디 거야?
이거 요즘 제일 핫한 브랜드.
진짜야?
네, 저 핫한 것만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잖아요.
아니, 모르니까 물어보는 거야.
아, 이거 진짜 이거 쓰잖아? 그러면은 20대들? 저 감독님 좀 그래도 패션을 좀 아는 감독님이고 진짜, 아, 진짜 저 믿어보시라니까요.
알았어.
우와, 잘 판다.
믿어볼게.
그거 해야겠는데.
야, 우리 모자 장사하자.
커머스 해야겠다.
야, 모자 장사하자. 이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검정 가장 무난한 좀 더 짧고 좀 더 라운드형. XXXL.
X.
됐어. 약간 직각형이다 보니까 좀 각이 있으니까 여기가 최대한 볼륨이 있는, 네, 볼륨 있는.
아, 이렇게 생기면 더 좋다.
퇴근을 하고 집에 왔고요. 오늘의 저녁 메뉴는 된장찌개. 저도 처음 끓이는 거라서 레시피를 보고 끓여봐야 될 것 같아요. 재료. 가루. 어! 탔다! 된장찌개랑 조금 탄 계란 후라이, 그리고 물을 너무 조금 한 밥, 깻잎과 갓김치, 그리고 간태김. 아주 맛있겠죠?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거 비플레인 녹두팩 해줄게요. 이거 레오제이님이 많이 광고하셨잖아요. 주름, 약간 기미 잡티, 미백 이쪽에 제일 관심이 많고 이쪽을 가장 집중적으로 케어를 해주니 별 기대가 없고 관심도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써보니까 되게 만족도가 생각보다 엄청 높았다. 이게 확실히 20대 후반이 되니까 건조하면 주름이 너무너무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주 관심사는 나의 주름 사로잡기? 세월아 멈춰? 약간 이런 컨셉으로. 퇴근을 하자마자 잠이 들어가지고 지금 10시 21분이구나. 10시 반인데 그래도 밥은 먹고 자야 될 것 같아서 밥을 해볼게요. 갓김치.
망했다. 오. 퇴근을 하고 왔고요. 너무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원래 배달을 시켜 먹으려고 했는데 기다리는 것도 힘들어. 어차피 야채 남은 게 있어가지고
운동이 장난인 것 같아.
애호박찌개랑 너무너무 맛있는 갓김치 먹을게요.
이게 상황에 대해서
너무 맛있다.
그냥 오빠의 마음도 궁금했고 여기 들어와서 우리가 계속 얘기를 못했으니까 나는 잘 모르겠어.
와, 둘은 거의 이혼하는 분위기인데?
그냥 오빠는 여전히 여지가 없. 단단한 씨 느껴져서.
그리고 다혜 씨가 창준 씨랑 몇 번의 데이트를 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긴 했지만 여전히 동진 씨에 대한.
거든요. 아예 여지가 없는 것처럼 행동을 했고, 근데 마음이 좋진 않았어요.